75세 순자할머니의 파란만장한 이야기. 이야기는 1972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22살 순자, 꿈 많던 새신부였죠. 하지만 시댁 문을 들어서는 순간
우리 아들이 아깝지.
첫날부터 시작된 혹독한 시집살이. 새벽 5시에 일어나서 밥 짓고 농사일, 빨래, 임신 중에도 쉴 틈이 없었어요.
임신이 무슨 벼슬이냐?
시어머니는 오히려 일을 더 시키셨죠. 그리고 첫째 딸을 낳던 날,
쓸데없는 딸을 낳았어.
둘째도 딸, 셋째도 딸, 구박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순자는 마침내 결심했습니다. 7살, 5살, 3살 딸의 손을 잡고 시댁을 나왔죠. 남편은 바로 새 살림을 차렸고 순자는 서울 단칸방에서 보따리 장사부터 시작해서 옷가게 성공, 딸들 명문대 진학, 의사, 교수, 대기업 임원으로 성장시켰죠. 30년이 흘렀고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성공을 하자 시어머니와 남편이 찾아와 매달렸지만 순자는 시원하게 말했습니다. 그 시원한 복수의 전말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링크를 클릭하셔서 편안하게 들어보세요.